강보영과 뼈 때리는 진실 톡톡.
정유선의 뼈 때리는 진실 톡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우리 좀 약간 뭔가 좀 슬림해졌나? 점장님.
저 살 좀 빠졌죠?
그러니까 살 빠졌어요, 진짜. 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어떻게 뺐을까요?
이게 뭔 일이래요?
사실은 제가 먹는 걸 너무 좋아해요.
어, 네,
근데 이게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어느 날 책을 봤는데 책에서 사람이 먹는 양은 정해져 있다.
네,
한정돼 있다. 근데 그 이상을 먹는다고 생각이 들 때는 한번 생각을 해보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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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생각을 해보고 이게 마음이 허해서 그런 경우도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지금 뭔가 스트레스가 있어서 계속 먹나?
아,
그러다 계속 하다가 보니까 결국에 제가 만삭 때 몸무게 67kg를 찍어버린 거예요.
어, 네네. 몸무게 공개하고 막.
네, 괜찮아요. 뺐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면서 좀 충격 먹었어요.
맞아요. 어, 어,
제가 아무리 살이 쪄도 만삭 몸무게까지 간 적이 없는데 67kg 딱 찍는 순간, 아, 이제는 더 이상 먹으면 안 되겠다.
어, 네. 안 되겠다. 물러설 곳이 없다.
정확하게 마음을 먹고 제대로 한번 빼봐야겠다.
네,
근데 저희 손님들이 많이 빼서 오신 분 중에서 제일 많이 한 방법이 간헐적 단식이더라고요.
네, 네. 오, 네.
첫 끼를 12시에 먹고 마지막 끼를 7시에 마무리하는 걸로 해서 한 3개월 정도에 다 10kg를 빼셨더라고요.
아, 대박.
근데 조금 힘들지 않게 빼는 모습을 보고 한번 해봐야겠다.
어, 네.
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제가 마음을 진짜 싹 고쳐 먹었어요.
어, 예, 예, 예. 음, 어, 네네네네.
정말 작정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일주일 동안 간헐적 단식을 했거든요.
네. 어, 일주일에 됐어요?
일주일. 그런데 제가 지금 2.5kg에서 한 3kg 빠졌어요.
어,
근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
진짜?
15년 만에. 결혼하고 15년 만에 처음인 것 같아요.
우와, 신기하다.
정말 안 빠지던 살이 정말 절실한 마음으로 빼야겠다 마음가짐으로 탁 규칙적으로 간헐적 단식을 했더니 일주일 만에 2, 3kg가 빠지는 걸 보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오, 네네네. 야, 진짜 대박. 어머, 재밌겠다, 진짜. 막 이렇게 더 하고 싶죠? 어, 어.
일단 몸이 가벼워지니까 소화도 잘 되고 하니까 막 기분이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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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막 이렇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조금 덜 피곤한 느낌?
어, 네, 예, 예.
아, 이거를 계속 꾸준히 하면 대박이겠다. 몸도 가벼워지고 몸도 날씬해지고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장점은.
오, 그렇지. 어, 기분도 좋고, 뭐, 어.
예. 그래서 이 조그만 그 결심으로 시작을 했던 게 욕심이 커지고 즐거워지니까 더 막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예, 예. 네. 와, 정말 그거 되게 신기한 게 저도 점장님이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사실은 저도 한 3일, 이틀 됐나, 3일 됐나 그래요. 지금 시작한 지가.
근데 어땠어요?
네, 근데 저는 아침에 진짜 되게 가볍고 저는 아직 빠졌다기보다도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점장님은? 예. 예.
기분이 너무 좋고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좀 가벼운 느낌이 드니까 그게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이제 약간 배고픔도 있고 그랬는데 이게 딱 그런 게 느껴지니까 제 마음가짐이 진짜 바뀌었어요. 해봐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이 들면서 그게 컨트롤이 되나 봐요. 이게 먹이니까 이게 정신이 지배가 되는지 안 배고파요.
어. 근데 진짜, 모든, 저희가 사업을 해봐서 알겠지만, 저도 요즘 많이 느끼는 게, 뭐든지 내 마음가짐으로 모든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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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진짜 마음가짐이 왜 중요한지, 얼마만큼 중요한지, 마음가짐이 다다라 할 정도로 중요한지를 요즘엔 좀 많이 느끼고 있어요.
진짜 맞아요. 예. 네. 네. 그쵸. 맞아요. 저도 이거 하나 하면서도, 아, 내가 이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게 정말 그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어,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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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죠? 네, 그리고 또 저희 플랭크 하고 있잖아요.
진짜. 맞아.
그래서 <laughs> 1분씩 우리 플랭크 하기로 했잖아요.
<laughs> 막 이렇게 하고 있어.
왜냐면 근력이랑 코어 힘 키우려고 저희 매일매일 1분씩 플랭크 하기로 했는데 제가 그걸 하면서도 느낀 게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육. 어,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이게 하면서 이 성취감이 있어요. 아, 내가 오늘도 해냈구나.
음, 음,
오늘도 해냈구나. 이게 작은 성취감이 들면서 제가 어저께는 1분 10초를 했어요.
음,
10초를 늘렸어요. 근데 정말 저 여기서 되게 많이 깨달은 게 뭐냐면요.
음, 음.
인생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거에서 다 내가 이 작은 거부터 시작을 하면 작은 거에서 이게 성취감을 느끼잖아요.
아, 맞다. 음,
그럼 조금 더 하고 싶어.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처음에 큰 목표를 해서 뭐 내가 1시간씩 운동을 하겠다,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아, 그래, 내가 그냥 하루에 10분만 운동을 하자.
음, 음, 음.
그러면 10분을 운동을 이제 하다 보면 20분이 하고 싶어져요. 예, 그리고 20분을 하다 보면 아, 좀만 더 해볼까?
그렇죠. 음,
30분이 돼요. 이래서 1시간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내가 1시간씩 운동을 해야 돼 라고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너무 큰 목표를 정해버리다 보니까 그게 시도조차 안 되고 하다가 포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다. 음, 음, 맞아. 막 듣기만 해도 너무 큰 것 같고 나는 못해라가 될 수가 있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진짜 시작이 반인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그죠?
어, 어.
운동을 갈 때도 진짜 하기 싫지만 옷을 입고 헬스장 가는 순간 하기 싫었던 그 마음이 변하면서 1시간, 2시간도 하잖아요.
네, 예, 예. 그치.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진짜 시작이 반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책에서 보면 큰 성공을 하려면 작은 성공을 여러 번 맛보라고 하잖아요.
어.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게 쌓여서 큰 성공이 되는 거지.
음, 음.
처음부터 크게 성공한 사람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맞아요. 진짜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아는 내용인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그거를 적용하거나 이거를 활용하거나 직접 해보는 사람들, 경험해보는 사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네, 네. 맞아. 그쵸. 그래요. 왜냐면 우리도 맨날 살 빼야지, 살 빼야지 말만 하다가 아예 시도조차 안 했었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냥 또 막상 정말 이제는 안 되겠다. <laughs> 물러설 곳이 없다 하고 시작을 했는데, 맞죠.
맞아. 절실한 마음.
근데
더 이상 찌면 진짜 이거는 만사무회를 넘어가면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어, 그죠.
이런 절실한 마음이 처음 생겼어요, 진짜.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시작했을 때도 무리하지 않고 작게 시작을 했는데 또 거기에서 조금 요렇게 해볼까?
어.
저렇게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고 저도 요즘에 이제 그걸 하면서 많이 몸이 가벼워졌다고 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누가 저한테 저탄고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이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저탄고지로 해서 예, 그렇게 식단 조절을 같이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있대요.
아, 음, 음, 음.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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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저희 손님들도 그렇더라고요.
어, 어.
간헐적 단식을 한 사람들은 3개월 동안 나눠서 천천히 빠지는데, 거기다가 완벽한 식단까지 더해지면 급속도로 빠지더라고요.
네. 네, 예. 그쵸.
제가 그걸 봤어요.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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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직접 눈으로. 급속도로. 그러니까 두 가지를 같이 했을 땐 시너지가 확 나는 거지.
그쵸, 그쵸.
맞아.
그러니까 이게 깨달음이 되게 큰 것 같아요. 그죠?
아, 진짜.
이게 작은 거 하나를 우리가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거고, 정말 그러니까 하나의 작은 습관들을 만드는 거가 되게, 예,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 되게 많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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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플랭크도 1분이면 아, 뭐 1분으로 뭐 운동 되겠어?
음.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럴 수 있어요.
어.
어.
그렇게 저도 생각해서 예전에 했다가 포기했었거든요.
예, 예. 네네.
근데 그 경험자의 말에 따르면 플랭크 1분을 2개월에서 3개월 꾸준히 하면 뭔가 체력이 훅 올라가는 게 느껴진다는 그 말을 들은 순간 그걸 경험해보고 싶더라고요.
음. 아, 예. 그렇다고, 맞아요. 예. 맞아. 그래서 하자 이랬잖아요.
진짜 그거 확실하게 경험하고 나면 못 끊을 것 같아.
그렇지. 예. 그렇지.
사소한 1분이지만
예. 한 우리 일주일 됐나요? 그쵸?
일주일 됐죠.
플랭크 1분 한 지 일주일 됐거든요. 일주일 됐는데, 그 정말 할 때마다 힘들긴 하지만 되게 작은 성취감이 있어요.
음. 어, 있어, 있어.
한번 해보세요. 예.
어,
정말 그걸 딱 할 때 힘들지만, 아, 오늘도 해냈다. 오늘도 해냈다.
맞아.
그래서 거기서 이제 조금 이제 익숙해지면 조금 늘리고, 늘리고 이러면서 그러다가 3, 4분도 진짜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음, 음.
언젠가는? 할 수 있겠죠?
맞아요. 완전 할 수 있죠.
<laughs> 있을 거예요.
3, 4분, 뭐, 3, 4분, 4분까지는 <laughs> 아직 희망사항이긴 한데, 언젠가는 할 수 있겠죠.
까지. 어, 맞아, 맞아.
<laughs> 언젠가는.
예. 그러니까 맞아요. 근데 이제 나에게 맞게 내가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조금 더 하고 싶다.
어, 네.
아, 조금 더 욕심이 난다.
음, 난다.
아, 요 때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
그죠? 음.
이걸 꾸준히 해냈을 때만이 가능한 마음가짐인 것 같기도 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정말 플랭크도 열심히 하고 간헐적 단식도 또 열심히 하고 그래서 우리 진짜 더 젊어지고 예뻐지고 <laughs> 그러게.
네. 음. 아니, 보타랩 써서 머리숱 많아지고, 인셀덤 화장품 써서 피부에 광이 나서 인생이 빛나고, 플랭크랑 간헐적 단식에서 몸매 날씬해지면 어쩌라고.
음. <laughs> 네. 어, 진짜.
<laughs> 어쩌라고, 어쩌라고.
그러니까. 근데 생활에 진짜 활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럴 것 같네요.
에너지도 생기는 것 같고, 더 밝아지는 것 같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아, 너무 기대된다.
기대된다.
상상만 해도 너무 좋은데 상상이 현실된다.
네, 현실된다.
어, 그죠, 그죠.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해가면서 그런 어떤 후기들을 중간중간에 공유를 해드릴게요. 더욱더 이제 날씬해지고 예뻐진 저희 모습을 기대해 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말로 선포했기 때문에 더 잘 지킬 수 있지 않을까요?
해야죠, 해야죠.
책임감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